오케이. 어, 너무 예쁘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돌아가는 거야, 다시. <laughs> 그렇죠. 자, 아, 좋아요. 걔를 보면서 이렇게 해서 아래 보면서 웃어보는 거야. 아이, 꽃 예쁘다. 아이, 꽃 예쁘다 하면서 우리 신랑이도 한번 봐, 봐주고. 아이, 꽃 예쁘지. 그렇죠. 자, 꽃향기를 같이 맡아볼 거예요, 이번에 한번. 자, 웃으면서 맡을 건데 우리 꽃 좀만 더 낮춰볼까요?
아, 네.
오케이, 좋아요. 이 상태로. 좋아요. 자, 서로 꽃향기 맡으면서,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laughs> 아, 지금 예쁘다, 이거. 그지? 하면서, 자. 어, 너무 예뻐요. 어, 어떡해. 자, 그대로 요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연속 동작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gasps> 서로 진짜 대화를 하는 거야. 사진은 어차피 멈춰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어, 너무 예쁘다 할 때 꽃만 보지 말고 우리 신부님 보면서
네.
네.
어, 너무 예쁘다, 그치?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거죠.
네.
어, 그렇죠.
저도 같이 서로 바라보면서요.
우리 신부님도 꽃 보다가 말 걸면 갑자기 쳐다봐야 되니까.
아.
어, 너무 예쁘다 하면은 그치, 너무 예쁘지, 야, 막 이런 식으로. 네, 연속 동작으로 한번 가볼게요.
꽃 예쁘다.
그렇죠. 아, 좋아요. 자, 우리 신랑님 생각할 게 많습니다. 그걸 할 때도 쳐다볼 땐 고개 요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아,
생각할 게 많아요. 자, 암기예요, 암기. 이게 다. 자, 암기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꽃 예쁘다.
그렇죠. 아이, 좋아. 오케이. 요번에 신랑님이 저렇게 아이 좋아 하면은 신부님은 신랑님 보지 마시고 네. 신부님은 카메라를 보면서 웃을 거예요. 네. 아이 좋아 하면 우리 신부님은 카메라 보면서 아, 너무 좋아요. 맞아요. 예뻐요. 이런 식으로.
예쁘다.
그렇죠. 하면은 신부님은 카메라 보면서 아, 너무 좋아요. 그쵸. 어, 신부님 잘하시는데? 벌써 너무 예쁘셔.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지금.
네.
해 떠 있을 때, 빨리 해 떠 있을 때 예쁘게 찍어야 돼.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자, 오늘 화이팅! 우리 신랑님은 뒷짐 줘볼게요. 그대로. 그리고 우리 신부님은 약간 상체랑 머리를 조금 더 신랑님한테 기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약간 이렇게. 머리만 가지 말고 몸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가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죠. 어, 그 정도 기대도 좋아요. 그대로 카메라 보고 웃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차, 아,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희는. <laughs> 웃겨가지고 이게 뻘쭘해서 이 상황이 코를 약간 이렇게 뒷쯤에 있던 손을 앞으로 꺼내오세요.
네.
꺼내서 <laughs> 아, 아, 이렇게 코 밑장을 약간 뻘쭘해서 닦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늘도 이렇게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아, 자, 아, 아, 좋아요. 좋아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자, 지금처럼 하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신부님은 그냥 카메라 보고 웃다가 우리 신랑님이 저렇게 하면 어, 왜 저래? 이런 느낌으로 그냥 아래를 보면서 웃는 거예요.
아래를 보고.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신랑님. 아, 머쓱하네요. 이거 참. 아, 아, 자, 요번에 거기까지인데 신랑님 요거 할 때 우리 신부님 아래 보고 웃다가 한 번은 올려봐줘. 어, 뭐 하고 있어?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같이. 그렇죠. 그렇게 하고 연속 동작이에요. 자, 이렇게 아래 보고 웃다가 신랑 보고 웃고 그 이후에 부케를 얼굴까지 가져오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거기까지. 지금 너무 예뻐요. 어떡해. <laughs> 아, 코모 쓱. 아, 이거 참. 아, 참 그렇네. 자, 우리 신부님 가는 거예요. 콤보로. 콤보까지. 그렇죠. 신랑님 보면서. 그렇죠. 자, 거기서 기습적으로 입맞춤까지 해볼게요. 기습적으로, 기습적으로. 그렇죠. 두 손 이렇게 쥔 상태로 우리 수사님이 앞에 있으면 <laughs> 상체를, 그렇죠. 갈 듯이 말 듯이 애를 태우는 거야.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가볼 거고, 우리 신부님, 아유, 너무 사랑스러워. 근데 여기 화장 지워지니까 닿을 듯 말 듯하게 이렇게 아유, 아유. 그렇죠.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신랑이 즐기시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그러면 우리 신부님은 아, 못 말려. 부케로 숨을래. 난 그냥. 아, 난 숨을 거야. 자, 하나, 둘, 셋. 아, 그렇죠. 신부님 부케로 가려. 아, 그렇죠. 좋아요. 우리 신랑이 이번에 뒷짐. 뒷짐지고 한 발 더 다가가 볼게요. 우리 신랑님이. 오케이. 그대로 어떻게 할 거냐? 서로가 서로에게 다가갈 건데 코와 코가 맞닿은 느낌으로 약간 사랑스럽게 웃는 거예요. 자, 이게 코다 그러면 코 이렇게 다 이렇게. 세상에 어떻게, 아니 웃는 게 어떻게 이렇게 예쁘시지 두 분 다? 어머 어머, 너무 잘해요. 자, 조금만 더 붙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오, 대박, 대박. 그렇죠. 다가간 다음에, 자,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자, 한번 해볼게요. 야, 자, 시작. 안 그래, 김 시작. 아, 너무 예쁘다. 오, 대박. 그렇죠. 보폭은 짧게. 자, 기습 공격 한번, 기습 공격. 그렇죠. 하늘 보면서 웃어볼게요. 아, 어머, 영화 같아. 신랑님은 다리도 약간 십일자로 뒤로 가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야, 야, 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잠깐 장난꾸러기처럼. 자, 하나, 둘, 셋. 올라가다가 우리 신부님 한번 여기 봐주고서 웃어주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서로도 한번 바라봐주고, 그렇죠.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옆으로 돌아볼 거예요. 저쪽을 볼 거예요. 돌아볼게요. 오케이. 그대로. 좋아요. 그대로. 우리 신부님만 요번에 한번 요렇게 웃어볼게요. 아, 이렇게 남는 손으로, 아, 번쩍! 오! 그래서 서로 바라만 보고 있다가 한 바퀴만 돌려볼까요? 자, 한 바퀴만. 아, 좋아요. 그대로 스탑. 내려올게요.
야, 약간 이렇게, 아, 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씩씩하게.
네. 네.
좋아요. 그렇죠. 앞으로 쭉 가는 거야. 앞으로 걸치고 가다가 그렇게 해서 가다가 중간에 어 이제 나 추워 하면 어 추워 약간 이렇게 덮여주는, 이렇게 샥 이렇게 신랑이 신부님 여기 있고 신랑이 여기 있고 이렇게 샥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추웠지.
아, 위로 이렇게 어깨 걸. 네.
네. 일단은 그냥 가는 거예요.
네.
신부님 한번 뒤 돌아봐주고 이제 걸쳐줘. 여기서 걸쳐주는 거야. 신랑님 이렇게 얹은 상태로 신부님 오른쪽 어깨에 얼굴을 묻으세요. 그렇죠. 다시 일어나서 신랑님 정면 보고 걸을게요. 정면 보고. 후, 약간 이렇게 뒤로 뻗으면서 후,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런 거, 그런 거. 이쪽 다리가 한쪽 더 뜨는 것도 좋아요. 어. 그렇죠. 어, 너무 좋다. 오케이. 신부님은 앞에 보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보면서 <laughs> 이렇게 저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앉아서 쪽으로 앉아서 팔 이렇게 놓고 팔에 이렇게 두 팔에 이렇게 놓고 약간 강아지처럼 차하하 하늘 보면서 그렇게 웃으면 우리 신부님은 신랑님 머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차하하 아 즐거워 괴롭혀서 좋아. 오케이. 차하하 아 요번엔 서로 마주 볼게요. 그죠? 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쪽으로. 지금 여기 해가 떴어요. 우리 지금 거의 무슨 여기 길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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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예쁘다. 신부님 요 팔을 네. 완전 어깨에 붙이지 말고 그냥 살짝만 띄워볼게요. 오케이. 네. 옆으로 조금만 더 안쪽으로. 오케이. 그대로. 차하하. 헉, 대박이다. 하나 둘 셋. 볼뽀뽀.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어, 말도 안 돼. 자, 미소 유지, 미소 유지, 미소 유지. 그대로. 신랑님 요번에 부케를 들어보세요. 신부님 그대로 계시고. 그렇게 해서 신랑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부케 든 손을 이렇게 바꿔. 부케를 하늘 위로 들어서 부케를 구경하는 거예요. 신랑님 뒷짐 서로 마주보고 서로 바라볼게요. 갑자기 hug, 갑자기 hug, 갑자기 hug. 그렇죠. 너무 잘하셔가지고 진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Your beautiful eyes, pretty mind, how can I not like you? Your cool hairstyle, this is so nice, how Can I not like you? I don't know what you think of me. I'm so fond of you. I need someone like you. You and I are to live a better day always. I be your light, I be your sun, I be your sky, and I will be everything you love. I be your night, I be your day, and I will be everything you love.